다음 자료를 활용한 탐구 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신토의 신을 모시는 신사인 미시마 대사를 그린 것이다. 도쿠가와 이에스나 시기에 제작, 제작된 이 그림을 보면 신사 경내에 삼 층 목탑이 그려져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자, 지금 이 그림에 신토의 신인 신사, 일본의 전통 종교죠. 여기에 미시마 대사라는 사람이 그려져 있대요. 어, 뭔가 그 스님 같은 느낌이죠. 도쿠가와 이에스나 시기에 제작된 이 그림을 보면 신사 경내에 삼 층 목탑이 그려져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신사, 일본 전통 종교인 신사에 불교와 관련된 것들이 지금 같이 있다라는 내용인 것 같아요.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했었냐? 우리 신불습합이라는 용어로 표현을 했었습니다. 이 신불습합이 일본의 신토와 불교가 습합된 거다 라는 것이었거든요. 자, 그럼 밑에 거 한번 또 볼게요. 이 그림은 조선시대에 제작된 판화로서 어머니의 은혜, 불효한 자의 응, 인과응보, 은혜를 갚는 길 등을 제시한 불경의 일부이다. 부모의 크고 깊은 은혜에 보답한다는 유교의 주요 덕목을 강조한 것이 특징이다. 자, 지금 불경인데, 불교 경전인데요. 유교의 주요 덕목이 강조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는 불교와 유교가 결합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에서 설명하고 있는 경전은 부모 은중경이라는 불교 경전입니다. 자, 지금 두 가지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탐구 활동, 어, 가장 적절한 것이 뭘까요? 자, 지금 이 두 가지 모두 불교와 전통 사상이 결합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어, 이 신불습합, 그 다음에 불교와 유교의 결합, 그리고 또 하나 산신각, 칠성각, 이제 우리나라 사찰들에 많이 있는 건데요. 이런 걸 통해서 불교가 토착신앙과 결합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묶어서 우리는 동아시아 불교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자, 그러면 정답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고증학의 연구 방법을 조사한다. 고증학이라는 것은 유학의 한 종류죠. 이건 청대에 유행을 했던 유학이었습니다.
네. 이 번 문묘가 건립된 의미를 파악한다. 문묘는 공자를 모신 사당이죠. 이것도 유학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모두 아니죠. 유교, 유학과 관련이 있죠. 삼 번 난학이 발전하는 계기를 찾아본다. 어, 난학이 발전하는 계기를 확인한다. 난학은 일본의 에도막부 시기에 유행했던 학문이었습니다. 네덜란드를 통해 들어온 서양 학문을 난학이라고 불렀었죠. 삼 번도 아니고요. 사 번 동아시아 불교의 특징을 살펴본다. 네, 사 번이 정답이네요. 오 번 서아시아의 역법이 끼친 영향을 분석한다. 서아시아의 역법은 어, 몽골 제국 시기에 서아시아 문물이 많이 전래돼요. 이 사 번, 오 번도 정답이 아니죠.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